네, 각급 기관 단체장들의 신년 계획과 기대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제주자치도가 제주를 이끌어가는 중심축이라면 도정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또 다른 중심축은 바로 제주자치도의회죠. JIBS 팔 뉴스 신년 대담 두 번째 손님으로 제주자치도의회의 수장 김경학 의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의장님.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의장님 제가 들었던 말 중에요. 그, 아, 너무 앞만 보고 가지 말라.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 아름답다 이런 말이 <laughs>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의장님과 첫 번째로 뒤를 돌아보면 어떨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 예, 좋은 말씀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돌아보셨을 때 가장 큰 성과 어떤 거 꼽으시겠습니까?
뭐 우선 뭐 숨가쁘게 달려온 예, 육 개월이 아닌가 싶, 싶습니다. 첫 업무 보고부터 뭐 인사청문회, 행정사무감사, 뭐 도정질문, 또 원래 예산안 심사까지 숨가쁘게 달려왔는데 또 많은 의원님들이 열심히 해줘서 그리고 의미 있는 예, 지난 육 개월이 있다 생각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 의장으로서는 예, 직원들하고의 차담회를 통해서 서로 이제 이해하고 배려하는 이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네,
또 전국 공모를 통해서 이제 더 많은 기회 행복한 제주라는 의정 슬로건을 또 채택했고, 또 사회보장특별위원회, 또 사삼특별위원회, 미래환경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올 한 해가 또 기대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올해 계획도 한번 들어보죠. 제가 좀 찾아보니까 그 사삼특위나 사회보장특별위원회 또 미래환경특별위원회를 구성 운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어떻게 꾸려가실 계획이십니까?
우선 이제 의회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고요. 또 의원님들도 의정활동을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제가 또 멍석을 깔아주는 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사삼 특별위원회는 사실은 우리 의회, 의회의 영원한 과제입니다.
네.
피해자에 대한 보상도 시작이 됐고 하지만 또 사삼의 세계화라는 또 숙제를 안고 있고요. 또 사회복지 관련해서는 사회복지 전달 체계, 또 돌봄 체계의 구축이라든가 또 사회서비스 필수 인력이 워낙 모자랍니다. 그래서 사회서비스 필수 인력에 대한 확보 방안 등을 마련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미래환경특별위원회가 있는, 위원회가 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기후위기, 환경위기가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이제 큽니다. 그래서 도에서도 이제 플라스틱 제로 선언을 했지만 그게 발맞춰서 지속 가능한 제주를 위한 여러 가지 환경 관련한 여러 가지 정책 대안들을 모색하기 위해서 이상 세 개의 특위를 만들었고, 원래 의원님들이 뭐 다양한 상임위 활동 또 지역구 활동도 있겠지만 특위 활동을 통해서 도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것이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해가 바뀌니까 기대가 많겠지만 또 우려도 아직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그런데요. 그럼 이천이십삼 년 이제 본격적으로 현안들 어떻게 먼저 처리하실 계획이십니까?
아, 우선은 가장 큰 현안이 이제 민생위기, 경제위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특히나 이제 코로나십구 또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서 고유가, 고물가, 고금리 등으로 참 도민의 삶이 상당히 좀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민생위기 극복, 경제위기 극복에 최선을 다하고 또 미래를 위한 또 준비에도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특히나 우리 청년들이 계속 육지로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일자리 마련, 그래서 더 많은 기회, 더불어 행복한 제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 중요한 현안 가운데 하나가 제이공항 문제거든요, 의장님. 그 제이공항에 대해서 물론 국토교통부의 입장이 나와봐야 좀 방향이 결정되겠지만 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오영훈 도정과 도의회 입장이 조금 애매하다, 선제적 대응이 필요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이게 참 그런 질문을 던지면 참 딱히 이제 뭐라고 답변 드리기가 애매한데요.
네.
그렇다고 하면 뭐 어떤 식으로 해야 이제 잘하는 건지 사실 반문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예, 사실 국토부에서 이제 보완 용역을 하고, 있, 하고 있지만 아직 내용이 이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답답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찬반 양측이 팽팽하게 있는 상황에서 에, 어느 쪽 입장에서 이걸 말씀드리기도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 또 이제 할 거냐 말 거냐를 가정에서 말씀드리는 것 역시 에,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에, 지사께서 에, 실천적, 실용주의적으로 접근을 하겠다 했기 때문에 어쨌든 지사와 에, 어떤 지혜를 모으면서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그 의장님께서 의장 후보셨을 때 저희 JIBS 대담 출연하신 거를 제가 봤었거든요. 그때 의장님 말씀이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제가 있어요. 그 준비된 세력으로서 도민분들께서 선택해 주셨으니 이제 응답할 일만 남았다. 근데 올해 조금 더 어깨가 무거워지시지 않았나. 왜냐하면 서민 경제가 너무 어려워지고 있어서요. 이에 대해서 도의회 차원의 대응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에, 우선 이제 마련된 예산을 이제 조기에 적재적소에 적절히 집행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에, 불필요한 규제가 있으면 걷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투자 여건을 또 개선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고금리 등으로 상당히 어려운데 금리를 내릴 수 있는 방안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좀 찾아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도정과 의정이 서로 견제하고 또 보조를 맞춰가면서 제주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김경학 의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